자, 퀴즈 한번 내볼까? 네? 주짓수의 점수 체계가 어떻게 되지? 몇 점짜리, 몇 점짜리, 몇 점짜리 이렇게 있지? 주짓수의 점수. 아니, 제일 낮은 점수가 몇 점짜리야? 2점. 그 다음은? 3점. 그 다음은? 그러면은 4점 받는 상황은 어떤 상황인들이야? Mount, back mount. 그지? 마운트는 뭐 특별한 거 없지? 어디, 채연이 와줘 볼래? 어디, 마운트 한번 타볼래? 조건 있어 없어? 특별한 조건? 없지. 그냥 마운트는 마운트야. 돌아볼까? 엉덩이를 관장님 쪽으로 해볼래? 자, 이거 마운트 아니야? 이건 마운트 아니야. 얘는 불리한 상황이지. 내가 잡아당기면 바로 등으로 가는 상황이야. 내려볼까? 백 마운트는 어떻게 타야 백 마운트야? 조건 있어요? 조건? 손이 어떻게 있어야 된다, 조건? 손은 일단 잡으면 되는 거지. 백 그랩만 잡으면 돼. 둘 다 언더로 가도 되고, 그지? 다리는 어때? 다리는 훅에 두 개 다 걸려야 되는 거야. 하나 걸리면. 이건 아직 안 된 거야. 오케이. 4점짜리는 다 했네. 이거밖에 없지, 그지? 다른 건 없어요. 그러면 3점짜리는 뭐야?
가드패스.
그렇지. 사이드는 점수가 아니에요. 알겠죠? 포지션이지. 가드 패스야. 가드 패스. 자, 가드 패스만 3점입니다. 가드 패스 말고 3점짜리가 없는 거잖아. 맞죠? 그러면 채연 한번 와줘 볼래? 봐봐. 아니, 내가 가보자. 이거는 몇 점일까요? 이제 같이 주짓수를 했는데 채연이가 누워있어. 그지? 지금 이거 가드 아니야?
가드.
지금 채연이는 가드도 아니다.
가드.
가드 아니야? 형진아, 이거 가드 아니야? 가드야. 그래서 내가 아무 붙어있는 거 없는데 하고 갔어. 지금 3점 주는 겁니까? 지금 3점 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3점을 받는 거지? 그렇지. 3초, 3초. 상대방을 제압하고 3초 있어야 주는 거야. 그지? 3초를 못 채우면. 3초를 채우기 전에 채연이가 백으로 도망갔어. 이렇게 도망갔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어드만 받는 겁니다. 점수를 받는 상황에서 조건을 충족을 못 시키면 어드만 받는 상황이 되는 거야. 가드 패스 사이드는 점수가 없어요. 사이드는 사이드였어. 채연이가 나를 잡고 넘겨서 아! 채연이 몇 점?
2점?
어? 몇 점? 몇 점? 3점? 빵점? 형진이는? 빵점. 정답. 얘는 sweep이 아니죠. Sweep이 아니야. Sweep이라는 건 뭔데?
가드에서 시작해야지. 가드에서. 근데 사이드는 가드가 아니잖아. 아랫사람이 가드가 아니었단 말이야. 형, mount. 내가 탈게요. Mount에서 얘가 내 손 잡고 다리 걸고 체인지 몇 점?
빵점.
빵점? 몇 점? 빵점. 이것도 마찬가지. Mount escape지. Sweep이 아닙니다. 가드가 아니었잖아. 얘가 바닥에 완전히 깔려있는 상태였지 가드가 아니었어요. 2점짜리는 뭐죠? 어?
Sweep이랑 takedown?
Sweep, knee on belly, takedown. 또 없어요? 또 없어? 없네. 자, 한번 다른 건 그 이제 장외로 나가는 건 나중에 할게요.
몇 개 받으면
일어나 볼까? 내가 얘를 넘어뜨렸어. 야, 야, 넘어뜨렸는데 돌아서 하나, 둘, 셋. 일어났어. Takedown 점수 있어 없어?
없어요.
왜?
3초 유지.
3초. 3초 때문에? 오케이. 다시 내가 가드야. 그래서 내가 sweep을 했는데 하자마자 다시 일어났어. 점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3초가 안 됐기 때문에 없는 거야. 한번 누워줘 볼래? Knee on belly를 찍었는데 얘가 밀고 탈출. 다시 close guard 회복. 점수 있어 없어? 마찬가지 없어요. 어디야? 여기까지가 기본 점수 체계입니다. 알겠죠? 이게 기본 점수 체계야. 이게 조금 어려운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어려운 얘기를 한번 해볼게. 자, 일어났어. 내가 double leg takedown 할 거야. 하나, 둘, double leg takedown 넘어져서 쿵, 쿵. 몇 점이에요? 자, 지금 내가 3초 유지했어요. 하나, 둘, 셋, 3초. 지금 몇 점이지? 이 상황. 어? 자, 몇 점?
그죠?
점수가?
Takedown이랑
그렇지. 9점이야. 봐봐. Takedown, 쿵. 가드지? Top하고 가드야. 지금 이 상황이니까. Guard pass 했지? Mount 올라갔지? 3초 유지했지? 이렇게 되니까 9점짜리야. Arm drag에서 back take 하는 거 알고 있죠? 누워볼래? 자, close guard 상태였어요. 내가 arm drag를 했어. Back take 했어. 내가 깔렸어. 3초에서 하나, 둘, 셋, 됐어요. 몇 점입니까? 이거 몇 점이에요? 몇 점? 어? 어? 다시 한번 보여줄까? Close guard. 잘 보세요. Guard top 맞죠?
네.
Guard top. 근데 내가 arm drag에서 back take에서 훅 끼우고 하나, 둘, 셋 컨트롤 했어요. 몇 점이에요?
4점?
아, 6점.
Back mount를 잡은 건 맞으니까 4점 맞네, 그지? 근데 이상하지 않아? 채연이가 지금 가드예요? 채연이가 지금 내 백에 타고 있는데 가드야? 채연이가 아까 여기 있을 때는 가드였잖아. 그죠? 근데 뒤로 와서 내 위에 올라와서 나는 엎드려 있고 얘가 올라가서 지금 어떻게 해서 엉덩이 높이가 어떻게 됐어? 채연이가 아래에 있었죠? 내가 위에 있고 아래에 있었어, 그지? 근데 얘가 날 내리고 올라갔어요. 그럼 뭐가 된 거지? Sweep이 된 겁니다. 알겠죠? Top guard가 바뀌었으니까 6점짜리예요. 똑같은 상황입니다. Close guard 잡고 있었어요. Arm drag 했어요. 올라갔는데 내가 도망가려다가 잡혀버렸어. 몇 점입니까? 이건 4점이에요. Level change가 안 됐죠? 채연이는 여전히 내 아래 있고 내가 위에 있잖아. 내가 아직 위에 있으니까. 그러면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볼래? 전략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5점 앞서고 있어요. 5점. 그지? 근데 내가 지금 arm drag을 당했어. 얘가 지금 위로 올라오려고 해. 그럼 반대 나는 이거라도 안 주고 시합이 끝나면 4점 주고 마는 거예요. Sweep이 되면은 6점을 줘야 되는 거고. 알겠죠? 채연이 한번 누워줘 볼래? Close guard였어요. 다리를 치웠어요. 잡았던 얘가 막 날 잡아. 내가 누르고 있었어. 뭐죠? Half guard. 그러다가 다시 막 싸우다가 얘가 다시 close guard 회복, 세워빼기 한 다음에 자, 이 상황이야. 뭐 받게 해요? 점수 뭐 받죠?
아무것도 안 봐.
아무것도 없어요?
어디?
어드, 무슨 어드? Close guard 들어가다가 가드 패스 하다가 half guard 잡고 컨트롤 했어. 그 다음에 들어갔는데 얘가 잘 회복해서 다시 가드 회복. 뭐예요, 점수?
상대방 어디?
나, 너.
상대방.
나, 너, 나 어드.
아닌가?
왜 어드죠? Half guard holding이라는 거야. Half guard holding이라는 겁니다. 알겠죠? Half guard에서 내가 가드 패스가 되고 있는 상태지. 그리고 이 상대를 half guard에서 잡아놓고 있었어. 눌러놓고 있었어요. 그죠? 내가 여기서 가드 패스 해버리면 3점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근데 얘가 잡고 있다가 안 돼서 세워빼기 하고 회복해버렸어. Half guard로 얘를 컨트롤했기 때문에 시간하고 관계없이 half guard advantage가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알겠죠? 아직 어드 싸움 할 우리 성진이가 <laughs> 잘 알잖아. 어드 싸움으로 <laughs> 몇 초 남겨놓고 <laughs> 졌잖아. 그럴 때 이런 거 half guard holding 무조건 하고 보는 거지. 아이, 모르겠다 하고 다리 하나 뚫고 들어가서 half guard 잡히고. 알겠어요? 그러고 끝내는 거야. Half guard 잡은 상태에서. 그러면 어드 하나를 받아가지고 이길 수가 있단 말이야. 요런 플레이. 그 다음에 sweep 내가 어드를 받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니? Spider 그래서 내가 이 spider 다리를 죽이고 이 다리 죽이고 이 다리가 여기까지 왔어. 자, 여기까지 왔어요. 다리 다 지나왔지, 그지? Guard pass 성공한 거예요, 안 한 거예요?
한 거 아니에요?
어때요? 성공했다, 안 했다?
아, 안.
아직 guard pass 성공을 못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이 다리가 펴져서 나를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이야. 다리가 만약에 접어볼래? 접히면 이거는 얘가 컨트롤 못한다고 보는 거야. 다시 한번 해볼까? 얘는 내가 컨트롤 당한다고 보는 겁니다. 이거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요거를 안 접는 게 중요해. 알겠죠? 이렇게 하면 내가 다 와서 막 힘으로 자꾸 누르고 해봐. Knee on belly 누르고 있어도 컨트롤 안 나온 아니 그 guard pass가 안 나온 겁니다. 근데 얘가 빠지거나 다시 얘가 눌리면 그때는 guard pass 점수가 들어가요. Knee on belly 점수 들어가고. 이 정도는 알겠죠? 여러분, submission에서 점수를 줘요, 안 줘요? Submission 성공 못해도.
어드는 주잖아요?
그렇지, 어드는 줍니다. Submission이 위험하게 들어가. 진짜 위험하다. 위험한 상황은 어떤 거냐면 트라이앵글을 걸었는데 트라이앵글을 내가 걸었어요. 근데 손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이 보기에 이거 위험합니까? 손 여기 나와 있는데? 안 위험하지. 손이 여기까지 왔어. 그럼 일단 위험한 거야. Armbar를 걸었어요. Armbar를 걸었는데 팔이 잡아볼까? 두 손. 아, 안 펴졌잖아. 이거 어드 줄 수 있어, 안 줘? 안 주죠. 적어도 팔 한번 이렇게 펴져야 위험한 상황이라고 보는 겁니다. 내가 Ezekiel choke했는데 상대방이 했어, 일단. 하고 얼굴이 빨개져요. 그런 상황이 돼야 이거 기술 들어갔는데? 라고 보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야 기술이 다 안 걸려도 어드를 받는 거예요. 지금 요즘 double guard가 자꾸 우리 많이 나온단 말이야. 그죠? 채연이랑 나랑 시작하자마자 하나, 둘, 셋 하고 double guard. Double guard 갔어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몇 초? 몇 초? 여기서 몇 초 동안 싸울 수 있어? 20초 동안 싸울 수 있어. 20초. 딱 double guard 들어가면 심판이 어떻게 하지? 봤어요? 심판이 딱 시계가 있든 없든 시계 보는 흉내를 딱 냅니다. 알겠죠? 그러면 제가 시간을 잰단 말이야. 20초를 재는 겁니다. 근데 얘가 막 double guard 서로 싸우고 있어. 막 싸우고 있어. 그러면 20초가 다 된다 그러면 되고 나서 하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심판이 일어나라고 하죠? 그리고 뭐해? 페널티, 너, 아닌가, 너 페널티, 너 페널티, 페널티를 줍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서 double guard에서 어때요? Double guard 갔어. 싸우다가 내가 자, 나 점수 받아요, 안 받아요? 어드를 받는 겁니다. 알겠죠? Double guard에서 먼저 일어났으니까 어드를 받는 거야. 그 double guard에서 막 싸우는데 막 엎치락뒤치락하게 막 싸워. 엎치락뒤치락하고 싸우고 막 armbar 걸고 막 그래. 그럼 심판이 계속 시간이 지나도 계속 지켜보는 거야. 알겠죠? Double guard에서 여러분 지난번에 봤어?
예거스에서 어땠었어? Purple belt에서 double guard 계속 double guard double guard 싸우다가 페널티 4개 해가지고 둘 다 실격당해버렸잖아.
아, 맞아요.
뭔 말인지 알죠? 둘 다 실격당해버렸습니다. 아무튼 그런 싸움도 있고. Double guard 갔어? 이 사람이 berimbo로 돌았어? 내가 하나 둘 일어났어? Back 잡았어. 자, 지금 몇 점? 여기 내가 다 hook을 끼웠다 치자. 몇 점이에요?
6점에 어디?
몇 점?
6점 어디?
몇 점? 지금은 내가 top이야, 가드야? 여전히 아래 있잖아, 그죠? Back 잡은 것만 줘야지. 다른 건 점수 없죠. Back 잡은 것만 4점 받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top에서 mount를 타고 있다가 얘가 armbar로 들어갔어. 하나, 둘, armbar 들어갔어. 아, 들어갔는데 내가 일어났어. 점수 어떻게 됩니까?
안 주지 않아요?
점수 없어요. 얘는 mount에서 들어온 거고 나는 mount에서 escape를 한 거지 sweep한 게 아닙니다. 가드가 아니었기 때문에. 누워있다가 저번에 나왔던 거 앉았어. 얘가 하나, 둘, 셋 일어났어. 내 다리 걸고 기술 걸었는데 그리고 앉아. 배에 앉았어. 몇 점입니까?
6점?
6점이에요. 6점. 왜냐면 내려가 볼까? 이 상황은 가드하고 top이었잖아요. 가드하고 top이야, 그죠? 내가 기술 건다고 자꾸 누웠는데 일어났어. Sweep하고 기다려. 다리 치웠어. 가드 패스했어. 6점, 6점 주는 겁니다. 6점. 좋은 선택이 아니지? 좋은 선택이 아니야, 그죠? Top에서 내가 아까처럼 아예 사이드에서 내가 기술을 거는 거나 mount에서 거는 거나 back에서 거는 거는 괜찮아. 자세 포지션을 잃어도. 그래봐 escape니까. 근데 가드 안에서 기술 걸면서 누워버리는 거는 기술 걸면은 submission 받으면 좋은 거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포지션을 많이 잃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몇 가지만 해줘볼까? 봐봐, 여러분. 얘가 누워서 트라이앵글 한번 걸어줘 볼래? 저한테? 트라이앵글 걸었어. 와, 다리 빼고 싶어. 자, 트라이앵글 걸렸습니다. 근데 건장, 이 손 봐봐, 손. 손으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아니면 다리를 뜯든 안 뜯든 손이 이렇게 이거 어떻게 됩니까? 내가 지금 도복에 이렇게 손 안 잡았어. 어떻게 돼요? 페널티가 아니라 실격입니다. Submission 당하는 중에 페널티를 받잖아? 실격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실격입니다. 실격. 내가 탈출한다고 여기 잡았다든가 이제키를 하고 있는데 잡겠다고 손 딱 안 뜯어지니까 잡았다? 그건 submission 당한 걸로 봅니다. Armbar 당하는 과정 중에 armbar를 당하는데 손 뜯으려고 봐봐. 내가 손에 도복 집어넣어서 뜯든 안 뜯든 상관없어요. 도복 안에 들어갔잖아. 페널티 상황이잖아. 그죠? 그럼 실격이에요. 알겠죠? 실격입니다. 시합장 가보면 여러분 어때요? 하나, game zone 있고, 그죠? 뒤에 safety, 시합 할 수 있는 시합 area가 있고, 그 다음에 노란색 safety area가 있고, 그 밖에 나가면 무조건 멈추는 거 봤지? 막 날라오고 밀리면 멈추잖아. 그죠? 천이가 내 takedown을 아니, 뭐 할까? 천이가 armbar를 걸었어, 나한테. 그러니까 이제 내가 알고 있는 거야. 밖으로 나가면 시합을 멈춘다는 걸 알고 있는 거야. Armbar, 손, 머리가, 다리가 들어왔어. 내가 어떻게 얘를 잡아 끄면서 잡고 있어. 예를 들면 이렇게 간다거나, 아니 반대로. 체인지를 막 이렇게 밀었어. 막 밀어가지고 잡고 있어 볼까? 밀어가지고 경기장 밖으로 나갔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됩니까? 실격입니다. 간단하죠? 끝날 수 있는 상황인데 내가 뭔가 잘못된 행동을 해가지고 시합을 진행할 수 없게 만드는 거잖아. 반칙을 삼다거나 장애를 끌고 가든가. 실격이야. 아니, 실격이에요. 그냥 지는 거야. 어떤 적이 있었냐면은 진짜로 모 관장님이 유명하신 관장님이야. 우리 시합을 보고 있었거든? 막 하고 있어. 야, 야! 장애로 나가! 장애로 나가! 하니까 야, 기술 걸리니까 장애로 기어 나갔어. 세컨이 장애로 기어 나가라고 하니까 submission 걸렸는데 바로 실격해서 졌습니다. 실격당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기본적인 거 한번 해보고요. 다음에 좀 더 어려운 거 알려줄게요. 몸풀기.